이천이십오 년 이월 십구 일 <laughs> 수요일이고요. 오늘 기미일입니다. 아, 오늘 저 해, 해 좀 보실래요? 아, 해가 빨개 떴어요. 그리고 하늘도 파랗고요. 날이 아주 뭐 훌륭합니다. 조금 쌀쌀하지만 굉장히 훌륭한, 어, 그런 겨울날을 오늘 만끽하시길 바랍니다. 오늘 그 기미일은 어, 조금 뭐 이렇게 짜증나고 뭐 이렇게, 어, 같이 있는, 같이 일하는 분들 마음이 안 맞아도 이렇게 다이렉트로 아우 막 이렇게 짜증스럽게 말씀하시거나 뭐 지적질 하시거나 뭐 이런 것보다는 조금 돌려서 유하게 그렇게 하시는 것을 권합니다. 어, 바로 또 사태가 바뀌거든요. 어, 금방 제가 막 이제 화를 냈어요. 그, 그따위로 할 거야 뭐 이런 식으로. <laughs> 근데 바로, 어, 그따위에, 그따위로 한 일이, 어, 잘했다는 것을 알게 되는 그럴 수도 있다는 겁니다. <laughs> 아니면 금방 그렇게 혼을 내신 분의 손길이 필요한 일이 닥칩니다. <laughs> 네, 즐거운 하루 되세요. 감사합니다.